사천시와 인구가 유사한 그런 지방자치단체 예산입니다. 우선 상주시 십만도 안 돼요. 구만 팔천밖에 안 되는 시입니다. 거기서 일조 이천억 원이에요, 예산이. 아니, 그리고 정읍시도 한번 보세요. 이게 십만 밖에 안 된 도시입니다. 우리는 십이만 오천인데 일조가 넘습니다. 자, 아, 이러고도 이걸 사실 왜곡이라고 하십니까?
제가 드린 말씀 아니죠. 그거는
그러지 마세요. 그러지 마세요.
통영시 이야기도 했습니다.
그 말고도, 자, 그럼 다시 얘기할게요.
통영시가 인구 많은
우리는 씨 삼에 속하는데 C, 아까 말씀하신 씨 사에 속하는 많은 그룹들이 있습니다. 인구가 우리보다 적은데. 그런데 보십시오. 예산 규모는 다 우리보다 높아요. 아이, 이런 엄연한 사실을 두고 사천시가 예산이 부족하고 그 확보의 노력이 좀 어, 덜한 것 같다 하는 엄연한 사실을 주장하는 것을 사실 왜곡이라고 그러고 폄훼한다고 그러고 그리고 명예회복이라고 그러면 그건 오히려 그 분명히 하세요.
그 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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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자료를 아니죠, 아니죠. 씨 사 그룹에
왜곡이란 말 함부로 쓰는 것도 아닙니다.
사 그룹에 속했을 때는 사, 사, 사 그룹에 속했을 때는요, 흑자였어요.
저는 이런 사실과 진실 왜곡에 의한 피해자이고 이걸 위해서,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평생 싸워왔어요.
사, 아니, 정치를 너무 배하지 마세요.
자꾸 그렇게 어물거리지 마십시오.